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3월 4일. 짧은 짧은 3일 연휴는 잘 보내셨죠? 네. 연휴 마치고 또 오늘 출근하시는 분들 조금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3월 4일 새롭게 시작하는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 줄 명언은 누구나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당신은 시련과 역경을 극복해서 당신이 원하는 현실을 충분히 창조할 수 있다. 알프레드 아들러. 감사스마일은 오늘 아침에 이 명언처럼 감스님들은 누구라도 시련과 역경을 극복할 수 있고요. 당신이 원하는 현실을 충분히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네, 이 그림을 좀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1년차 무주택자, 10년차 무주택자, 20년차 무주택자, 조만간 폭락해요, 조만간 폭락해요, 전월세 폭등, 평생 무주택자. 폭락이는 그만 보고 고개를 들어 현실을 보세요. 폭락이는 당신의 구독으로 부자가 됐습니다. 폭락이에게 전망 사기를 당한 무주택자, 당신만 지금 가난의 절벽으로 걸어가고 있으니까요. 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1주택, 무주택자의 시간을 빨리 벗어나시고 1주택의 시간을 가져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피스텔 월세가 1년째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기준에 서울 오피스텔 임대 수익률은 4.9%로 2020년 이후에 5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고요. 전세 사기로 인해서 월세 선호 현상도 지금 많이 지금 월세를 갖다 많이 선호하고 있고, 전세 대출도 규제가 강화됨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지금 월세를 찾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면서 마지막 세 번째 이유인데 오피스텔 지금 공급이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파트만 공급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피스텔과 빌라도 지금 짓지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서울과 수도권에 앞으로 당분간 이 오피스텔 월세라든지 아파트 전세 및 월세가 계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오늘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내가 종잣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뭐 월세든 전세를 살아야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지난해 아파트를 가장 많이 샀던 연령대는 30대였습니다. 전체 49만 2052가구가 매수가 됐었는데 매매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2년 연속 1등이 30대가 이제 가장 많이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서울에서도 30대가 가장 많이 샀고 마용성 강남 3구는 마용성은 30대가 많이 샀는데 강남 3구는 오히려 30대보다 40대가 더 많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신생아 특례 대출 등으로 인해 가지고 올해도 30대의 매수세가 강할 전망입니다. 혹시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30대이신 분들은 희망과 용기를 가지시고 만약에 내가 30대에 내 집 마련을 갖다 못하셨다고 하시면 일단 계획을 잘 세워서 40대라도 꼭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응원드립니다. 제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문득 작년 2월 3일 날 영상을 보게 됐어요. 집값 빠질 때 사모으자, 서울 아파트 쓸어 담은 외지인, 서울 아파트 인기는 앞으로 계속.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딱 1년 후가 되어서 지금 보니까 지금 더욱더 서울 아파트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고, 특히 서울 아파트는 특히 강남이라든지 또 마용성이라든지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더더욱 많이 올랐습니다. 작년 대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댓글을 보다 보니까 이때만 해도 기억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 1년 한 1개월 전, 그러니까 작년 2월 달에는 정말 분위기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댓글도 안 좋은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려 있었어요. 근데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다 돈 많아서 좋으시겠네요, 사모으세요로 했을 때 다 좋아요 하트 표시 다 날렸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정신줄을 놓치신 듯 안타깝습니다. 어서 정신을 차리시길, 때가 어느 때인 집을 사냐 이런 식으로 다 이야기하셨지만, 제가 분명히 드리고 싶은 얘기는 본인들 기준으로는 집값이 지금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지금 현재 집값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서울의 아파트 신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더 많이 상승 가능성이 또 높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코인이라든지 뭐 주식들처럼 뭐 코인 중에서는 비트코인이 가장 우량주일 것 같고, 또 주식 투자 중에서도 우량주가 서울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다 보니까 작년에 제가 2월 3일 날 이야기했었던 이야기가 더 와닿았는데 저만 와닿는 건지 아니면 감스님과 같이 와닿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건 링크에 걸어서 한번 이야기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은 한 번 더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그 작은 불꽃 심윤섭님의 블로그, 제 동기생이에요.
부자 아빠가 될 준비가 되었는가? 제가 이 친구의 블로그 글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 친구가 작년에 모임에 와서 블로그를 갖다 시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매일 지금 블로그 글을 단톡방에 지금 올리고 있는데 저도 응원을 해주고 싶고, 특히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관련해가지고 이 책을 또 읽어보면서 간단하게 이제 본인의 그런 생각들을 정리해서 블로그에다 포스팅을 한 것을 보면서 이 친구가 지금 현역 육군 중령인데 이제 그러니까 장교들 같은 경우는 계급 정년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차상위 이제 계급으로 진급을 못하게 되면 이제 나와야 되거든요. 전역을 해야 되는데 전역 준비를 정말 멋지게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응원을 좀 하고 싶고, 여기 보시면 부자 아빠가 될 준비가 되었는가? 감스님들은 부자 아빠가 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아니면 부자 어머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감사 스마일과 함께 같이 한다고 하면 충분히 부자 아빠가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20년이 넘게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요. 저축하는 사람들은 패배자가 된다. 당신의 집은 자산이 아니다. 부자들은 세금을 덜 낸다. 관점의 차이를 이해하라. 그런 거 살 돈 없다가 아니라 그런 거 살 여유가 없다. 진짜 돈이 없는 것과 여유가 없는 것은 다르다. 인간의 감정은 두 가지 감정에 지배된다. 두려움과 욕심. 상대를 탓하지 말고 상대가 문제라고 여기지 말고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깨달으면 자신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합니다. 뇌는 질문한 대로 답을 찾는다. 고명환님의 긍정학원을 들으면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한 친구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에서 부자가 되는 10단계, 현실보다 더 좋은 이유를 찾고 매일같이 선택하고 친구는 신중하게 고르고 하나의 방식에 통달하면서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고 그리고 중개인에게 넉넉하게 또 지불하면서 인디언들처럼 주고받고 자산을 이용해서 사치품을 사면서 당신의 영웅을 선택하라. 자신의 부동산 멘토를 또 만드시고 그런 것들을 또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가르치라 그러면 받으리라 라는 이 또 주는 것의 힘에 대해서 10가지에 대해서 부자가 되는 10단계라고 합니다. 감사 스마일도 이 부자가 되는 10단계를 이 작은 불꽃 심윤서님, 제 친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대로 한번 실천을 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감수님들도 안 된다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오늘도 긍정의 자세로 한번 내가 작게라도 실천 가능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해보실 것을 응원드리고, 조금 더 작은 불꽃님의 블로그 글을 갖다가 구독이라든지 이후 추가를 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 번 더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저는 이 친구가 분명히 사회에 나와서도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본인이 한 약속, 본인이 한 이야기를 갖다 지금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갖다가 하게 됐던 원동력이 제가 주 7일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을 갖다가 주 7일 했었거든요. 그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는 거고, 지금도 주 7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주 6일 뭐 매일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게 되는데, 꾸준함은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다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특별히 이야기 드리면서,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난 내 집 마련이 힘들다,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내 집 마련이 지금은 안 되지만 반드시 내가 목표를 세워서 해 나갈 수 있도록 하시고, 감스님들은 모두가 다 1주택 이상이 되시기를 진정 응원드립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야겠습니다. 요즘 줄 서서 집 보러 다녀요. 뒤집힌 분위기에 당혹스럽다. 이송렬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는데요. 간단하게 헤드라인 기사로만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용성 집주인들이 지금 집값 상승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요. 호가를 고수하자 신고가 거래도 늘어나고 있고, 규제를 푼 서울시는 강력히 지금 단속을 하겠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지만, 업계선, 부동산 지금 시장에서는 규제 풀리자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달라졌습니다. 지금 3월 1일부터 짧은 연휴가 있었는데, 대체 공휴일까지 해서 어제까지 연휴가 있었는데, 많은 지금 지역에서 부동산 신고가라든지 또 많은 매수자들이 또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려고 지금 시장에 지금 관심을 보이는 것들을 보면서 이런 것들이 1월이나 2월과 분위기는 정말 사뭇 다르다는 말씀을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많은 감스님들 중에서 서북부는 언제쯤 올라갈 것이냐 라고 저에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고, 제가 어제도 삼성역 개통 관련해가지고 이야기 드렸더니 누가 운정신도시에 집을 사고 고양시에 집을 사느냐라고 이야기하지만, 조만간 고양시에 제가 집값이 평균 이제 신축 분양하는 가격이 3천만 원이 될 거라고 제가 작년부터 이야기를 드렸고, 특히 창릉 첫마을 분양할 때도 절대 창릉 첫마을 분양가가 비싼 게 아니다. 물론 사전청약 분양가보다 비싼 건 사실이지만 결코 비싼 게 아니다라고 해서 제가 거듭거듭 사전청약 당첨자들께 계약금만 준비되어 있으면 청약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내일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최근에 서울시 송파구라든지 잠실, 강남, 삼성, 대치, 청담, 여러 가지 이제 잠삼대청이라고 지금 불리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해제하면서 강남권 집값이 들썩이면서 이 강남권 집값에서 이제 서울 전역으로 지금 확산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서울 부동산 시장의 변곡점이 도래했다라는 이야기가 드리고, 제가 작년에 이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만 해도 사람들이 서울 아파트를 안 사고 관망하고 있었을 때다가 3월이 지나서 4월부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집을 살려고 몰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3월 달에 수색 증산금통원에 가서도 집 사라 집 사라고 했는데 안 사고 이분들이 5월 지나서 6월 7월에 정말 휴가 가지 않고 집을 샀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물론 올해도 동일하게 지금 이런 양상이 펼쳐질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팩트 하나는 금리 인하가 지금 시작되었고 실질금리라든지 은행 대출금리도 지금 인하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분양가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또 신축 공급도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는 기축이라든지 구축, 심지어는 20년이 넘은 20년이 다 된 아파트라도 내 집 마련해야겠다라는, 특히 서울에 내 집 마련해야겠다는 지방에 있는 투자자들이라든지 실거주자들도 지금 많이 몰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동구 고덕동에 거주하는 40대 직장인 정모 씨 같은 경우는 요즘 마음이 심란하다고 합니다. 이전부터 송파구 잠실동으로 갈아타기를 생각 중이었는데 최근에 송파구 집값이 빠르게 치솟았기 때문이다. 정 씨는 이번에 갈아타기를 하지 못하면 정말 강남 입성은 어려워질 것 같다라고 토로했는데 정말 이게 지금 팩트고 이게 와닿지 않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고양시하고 그다음에 서북부 예를 들어서 뭐 김포라든지 파주라든지 고양시라든지 의정부라든지 양주까지는 아직 오진 않았지만 강남권을 중심으로 한 시작된 집값 상승이 분명히 시간이 조금 시간 차이가 있겠지만 분명히 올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포하고 지금 성동에서도 줄줄이 신고가가 지금 연이어 일어나고 있고 제가 리틀백님의 커피챗을 갖다 인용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면 이제는 서울로 들어가려고 하셨던 분들은 이제 비용을 갖다가 최소 1억에서 2억을 더 지불을 해야 되고 실제로 지금 계좌가 나오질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타이밍을 갖다가 한 템포 지금 갖지를 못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를 하지는 마시고요. 어찌됐든 간에 또 분명히 또 기회가 또 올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강남, 그러니까 잠삼대청이 움직이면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게 마용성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성동구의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광진구가 또 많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여기에 이제 성동구의 중개사 대표님께서 당장 강남처럼 수억 원씩 호가가 뛰진 않겠지만 집주인 대부분이 순차적인 집값 상승을 기대하고 있고 가격 상승이 본격화되기 전까지는 매물 잠김이 이어질 전망이라고 내다봤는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매도인들이 가격을 그 가격에 팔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참 반대로 하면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살 때 내 집 장만을 하고 또 사람들이 미친 듯이 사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매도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제 이야기대로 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최근에 그 비트코인 가격이 확 내려갔었다가 다시 올라갔잖아요. 확 내려갔을 때 사면 되는데 또 그러질 않더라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제 투자를 갖다가 오히려 반대로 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하는 거긴 맞지만 그런 것들이 저는 안타깝다는 말씀 좀 드리면서 감수님들 많이라도 좀 이런 투자의 마인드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그리고 내 집 한 채가 내가 집을 사서 물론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겠지만 떨어져도 괜찮다라는 이런 마음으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꼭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더 내려가서 난 내려가면 사야지 그런 마음을 갖지 마시고 내가 대출 여력이라든지 어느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래도 작게라도 행동으로 꼭 옮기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리틀백님의 커피챗 내용을 짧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 구독자분들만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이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리틀백님의 이 커피챗을 감스님들께 조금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이런 시황이라든지 투자의 해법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 좀 드리면, 상급지만 오르고 우리 집은 온기가 아직 안 와서 갈아타기 하고 싶은데 속상해 죽겠다. 힘들게 갈아탔는데 우리 집만 소외되는 것 같다. 강남은 2주에 1억은 오르는 것 같다. 정말 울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앞으로 어떤 순서로 상승 흐름이 퍼져나갈지 알려드리면 그 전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다. 한 번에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큰 나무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는 것이고요. 돌아가는 길이 더 멀리 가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여정 자체가 선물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면 좋을 것 같다. 앞으로의 상승 순서 짧게 좀 말씀드리면 상승은 강남부터 시작하는 거는 아닌가요? 압구정이나 반포라고 물어보시는데 그렇지 않다. 즉 어떤 의미냐면 강남 서초순이 아니라 기축의 상승 흐름은 뭐 잠실, 대치, 반포, 역삼, 파크리오, 헬리오, 뭐 고래일 등 고덕, 은평구 신축, 성북 신축 순으로 해서 서울 전역으로 지금 상승 온기가 퍼지게 돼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예전에는 무조건 전통적인 입지가 오르게 되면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옮겨갔는데 지금은 전통적인 입지와 함께 신축 클러스터를 타고 이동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녹번이라든지 장위 같은 신축들이 예전 순서보다 좀 일찍 등장하기도 하고, 또 최근을 보면 시작은 늘 잠실이면서 중간에 상승 전파는 헬리오가 지금 맡고 있다. 그래서 재건축 흐름 같은 경우도 압구정 현대라든지 잠실주공 5단지, 한보 은마아파트, 대치 우선미, 반포 잠원 재건축 같은 경우도 지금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개포 주공 5, 7단지, 시범아파트, 목동 6단지 아파트, 과천 주공 8단지, 성산 시영 아파트도 지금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전과 비슷하지만 뭔가 좀 순서가 바뀐 것 같다고요? 이전과 비슷하지만 이유는 신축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신축의 그런 사람들의 쏠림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를 갖다가 좀 보시고, 기축은 마용성의 흐름이 와 있지만 마포만 해도 이대역이라든지 아현역 인근 신축과 공덕역 정도만 신축이 있고 아직은 모두 뜨겁지 않고, 성동구 역시 옥수 금호 신축을 지나서 왕십 뉴타운으로 향하고 있는데, 지금 감스님들 중에서 내가 서울에 가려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런 흐름을 갖다 보시면서 조금 빨리 의사결정을 하시고, 정말 내가 내 집이 매도가 안 되는 상황에서 먼저 매수를 하고 내 집을 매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내 집을 먼저 매도하고 움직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일단은 누군가는 단숨에 목적지에 도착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분들 역시 수많은 갈림길에 서서 고민하고 돌아서면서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을 겁니다. 아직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두려워하고 초조할 필요 없고요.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니까 함께 흔들림 없이 나가봅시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리틀백님께서 정리를 해주셔서 이야기 드렸지만, 저는 지금의 서울의 잠삼대청 포함해서 마용성 그 주변으로 지금 온기가 지금 확산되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그 지역이 아직 올라가지 않는다고 하면 지금이라도 의사결정을 빨리 가지시면 좋은 가격에 매수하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의 이런 흐름이 이제 멈추지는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오늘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그렇다고 하면 빠르면 3월, 늦어도 4월 중에 고양시라든지 서북부 3개월까지 안 걸릴 수도 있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3월 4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스님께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